드림에서 저 오늘 그러니까 진짜 드림에서 여러분들이 진짜 모르는 게 있는데 드림에서 제일 귀여운 멤버가 두 명이 있어요. 아이고 또 불었다. 쏘리. 진짜 제노랑 런진이가 진짜 여러분들이 모를 수도 있는데 진짜 아, 내가 봤을 때 드림에서 제일 귀여울 수도 있어요. 그때그때마다 바뀌는데 재민이는 약간 진짜 그냥 재민이는 진짜 우, 엄청 웃기고요. 천러는 그냥 천러는 그냥 천러도 약간 진짜 약간 뭐라 하지? 천러도 진짜 웃기고 아무튼 근데 진짜 런진이랑 제노가 왜 귀엽냐면요. 음, 약간 뭐라 하지? 런진이는 그냥 런진이야 <laughs> 진짜 그게 있어요. 아, 역시 약간 내 눈을 내 시야를 한번 보셔야 될 텐데 내 시야를 봐봐야. 해찬이요? 해찬이는 안 귀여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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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솔직했다. 해찬이 안 귀여워요. <laughs> 아니 사실 해찬이 귀여운데 해찬이는 약간 귀엽다고 하, 귀여운데 귀엽다고 하고 싶지 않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고 지성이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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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귀여운데 걔 생각하는 사고방식이 좀 나랑 좀 비슷할 때 많아요. 그래서 그런 거 보면 뭐 귀엽진 않고 약간 공감대가 좀 어느 정도 있는 그런 친구죠. 지성이도 솔직히 근데 진짜 지성이보다 제노가 귀엽다니까요. 제노는 진짜 <laughs> 제노는 진짜 음, 아 진짜 제노는 약간 드립치고 막 재미없어도 귀여워요 솔직히. 근데 해찬이는 진짜 막 썬앤문 나오는 거 보잖아요. 썬앤문 유튜브로 나오는 거 보면 진짜 해찬이 좀 약간 진짜 귀엽긴 한데 약간 멤버들이 다 좀 귀여워요.